양쪽에서 의사진행 발언 한 번씩 각각 듣겠습니다. 먼저 유상범 의원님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사안은 주진우 의원의 신상 발언에 대해서 민주당 의원들이 집단적으로 그 소리를 지르면서 신상 발언 자체가 되질 않았습니다.
1분으로 주세요. 1분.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강력하게 항의하는 과정에서 결국은 위원장께서 정회를 하셨어요. 그 정회를 하시고 그다음에 서로 간에 고성이 오가는 과정에 그 화면을 보시면 알지만 우리 원내대표가 돌아서서 나가려고 하는데 이기헌 의원이 소리를 지르면서 다가와서 거기서 이 몸을 부딪힌 겁니다. 그러면은 다른 건 다 떠나서 그래요. 우리가 지금 선진화법을 하고 나서 적어도 상임위장 안에서 신체적 접촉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돌아서 있는 사람을 불러서 돌아서서 다가가서 몸을 부딪히는 이 행위, 이게 어떻게 그냥 넘어갈 행위겠습니까? 그리고 다른 것도 떠나서 비록 소수 야당이지만 원내대표입니다. 원내대표를 향해서 초선 의원이 그냥 달려가서 그런 식으로 강하게 말로 항의하는 게 아니라 몸을 부딪히는 행동, 이렇다면 이게 앞으로 이런 일이 안 생긴다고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그냥 넘어간다면 앞으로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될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 민주당 원내대표에게도 우리 초선 의원이 다가가서 그런 행동을 하면 여러분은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서로 간에 아무리 격앙돼도 지켜야 될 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선을 넘어선 행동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사과를 해야 되고 이와 그 상임위 운영과 관련돼서는 그 김병기 원내대 운영위원장께서 이 부분에 대한 입장도 표명을 하셔야 된다는 게 저희 당의 입장입니다.
자, 다음은 문진석 의원님.
네, 어쨌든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서 너무 유감스럽게 생각하고요. 문제는 송언석 원내대표님의 말에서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말에 시작됐는데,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문제가 항상 싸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송언석 대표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게 정해하는 게 국감 전략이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최소한 원내대표라는 분이라면 책임 있는 말씀 하셔야죠. 초선도 아니고 삼선 원내대표님께서 이게 국감 전략을 저희들이 그런 전략을 구사하겠습니까? 그래서 나오는 과정에서 우리 이기헌 의원님께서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냐, 국감 무력화는 당신들이 시키는 거 아니냐 이러는 과정에서 송언석 원내대표님이 뒤돌아서면서 몸으로 부딪힌 겁니다. 영상을 보시면 알아요. 그러니까 이기헌 의원님도 그냥 부딪히니까 받아준 거예요.
아니 잘 보세요. 영상을 보시면 나오니까 이거는 뭐 사과하고 이런 문제는 아니다고 보고 뭐냐면 서로 입장이 다르잖아요. 영상을 보면 알아요. 여기 언론인들 다 계시잖아요. 누가 거짓말을 치겠어요? 누가 거짓말을 하고 누가 속이는지 이런 다 알아요. 국민들이. 그래서 그냥 이거는 앞으로 회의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서로 상대방을 모욕하는 얘기 하지 말고 좀 차분하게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무슨 대통령실 국감을 무력화시키려고 이런 무슨 정해작전을 쓴다 이런 얘기는 정말 모욕적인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기헌 의원님 잠깐 신상 발언하고 이렇게 정리하는 걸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위원장님 그렇게 해주십시오.
제 답변을 요청했으니까 답변 드리겠습니다. 원활하게 오늘 의사 진행이 어렵다고 또 할 수 없다고 판단되면 정말 엄격하게 국회법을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불미스러운 그 일에 대해서 그것이 진실공방으로 흐르지 않기를 바랍니다. 적어도 위원회 시간만큼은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기헌 의원님의 그 발언을 듣고 회의를 갖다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기헌입니다. 네, 갑작스럽게 뭐 한 10초 사이에 생긴 일 때문에 이렇게 시끄러울 줄 몰랐는데 경위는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군요.
물론 저도 몇 가지 영상을 지금 금방 봤는데 영상을 보시면 다 나옵니다. 정회가 있었고요. 그 과정에 대해서는 다 이해하실 거고, 제가 오늘 정보위 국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위 경찰청에 대한 국감이 있었는데 출석하고 서면 자료를 제출할 수 있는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회 시간에 6층에 있는 정보위를 가려고 급하게 나가고 있었는데 제 앞에 송언석 의원이 가고 있었습니다. 송언석 의원이 국감을 망치려고 민주당이 하려고 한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강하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셔서 제가 뒤에서 따라하면서 저도 운영위 위원이기 때문에 국감을 망치려고 하는 건 당신들이야 라고 얘기를 했더니 송언석 의원이 돌아서서 몸을 던지셨어요. 동영상을 보십시오. 그래서 저보고 폭력을 행사했다라고 주장하는 송언석 의원의 발언은 적반하장입니다. 원내대표이신 건 인정하겠습니다. 저도 하지만 운영위 위원입니다. 같은 위원으로서 위원회 정회와 관련돼서 얘기를 할 때 정확하게 얘기하셨어야죠. 저는 제 입장을 얘기했던 것이고 뒤돌아서서 저는 앞에 나가고 있는데 몸을 던지신 건 송언석 의원이십니다. 동영상 보십시오. 국민의힘 의원
본인이 지금 다쳤다는구만. 왜 소리 질러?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
왜 소리 질러? 뭐야? 왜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뭐야? 왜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뭐야? 왜 소리 질러? 이 사람이 내 당신이야?
국민의힘 의원들 보셔도 그 문제 부인하실 수 없을 거예요. 다만 그 순간이 굉장히 짧았기 때문에 둘이 동시에 부딪히는 것이 보일 수 있었지만 저는 앞으로 가고 있었고 송언석 의원은 가시다가 바로 뒤돌아서서 저에게 몸을 던지셨어요. 그게 답니다. 그런데 저는 이것에 대해서 송언석 의원이 몸을 던질 때 놀랐어요. 그렇게 갑자기 뒤돌아서서 인상을 저한테 확 쓰시면서 몸을 던지는 거 보고 제가 초선 의원이고 평상시에는 복도에서 만나면 제가 예의 바르게 인사도 드립니다. 그러는 분이 이 자리에서 또 충돌 하나 가지고 발언을 가지고 제가 분명히 국감을 방해하려고 하는 것이 당신들이 하라고 얘기했고 송언석 의원은 그 전에 국감을 망치려고 하는 게 민주당이라고 하셔서 의원으로서 제가 얘기를 한 겁니다. 그렇지 않다는 것을. 그런데 몸을 던지셔서 이 문제가 발생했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운영과 진행과 관련돼서 이러한 일로 인해서 소란을 드리고 그리고 시간이 이렇게 지난 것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자, 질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안 받겠습니다. 안 받겠습니다. 자, 조용히 해주세요. 자, 존경하는 김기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